오늘 전 여러분과 함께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강렬하고도 너무나 알기 쉽게 하나님의 뜻을 표시한 성경 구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잘 외는 성경 구절이 요한 3서 2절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18절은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하고 강하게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너무나 간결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은 우리에 대하신 하나님의 소원이기보다는 하나님의 명령이십니다. 우리들은 우리들의 일상생활 속에서 이 하나님의 명령을 실천해야 됩니다. 그럴 때 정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일반적으로 표시할 뿐 아니라 강한 명령으로 명령할 정도이니 이 뜻은 우리가 반드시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첫째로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하나님이 명령을 하십니다. 기뻐하는 것이 내 뜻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기뻐하라. 다른 변명이 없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추상 같은 명령이십니다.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예외 없이 기쁨을 추구합니다. 그 이유는 기쁨이 삶의 힘이 되고 행복의 근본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기쁨을 잃어버리면 삶의 의욕도 잃어버리게 되고 행복은 구겨진 휴지가 되고 삶의 힘을 상실해버리고 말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그들의 삶 속에 기쁨을 얻고 그 기쁨을 유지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얻는 기쁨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세상적인 성공이 가져다주는 기쁨이 있습니다. 돈을 많이 벌면 그로 말미암아 기쁨이 옵니다. 명예를 얻을 때 그들은 대단히 기뻐합니다. 지위도 기쁨을 가져옵니다. 권력이 있는 사람, 그 권력에 의지해서 기쁨을 가지고 삽니다. 인기도 크게 기쁨을 주는 원천이 되기도 하고 또 자기 소원이 성취될 때 마음에 기쁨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스포츠나 예술이나 음악을 통해서 사람들은 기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의 텔레비전을 통해서 스포츠나 예술이나 음악을 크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쁨을 얻고 그 대가를 지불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음식물을 통한 기쁨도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즐겁게 먹으면 굉장히 마음에 기쁩니다. 맛없는 음식을 먹는 것보다는 얼마나 나은지 모릅니다. 이러므로 맛있는 음식점에는 언제나 사람들이 득실거립니다.
음식을 통한 기쁨을 얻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알코올이나 마약 등으로 기쁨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알코올을 통해서, 마약을 통해서 그들은 취해서 기쁨을 얻지만은 그것은 종국에는 파멸을 가져오는 퇴폐적인 기쁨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적인 방종을 통한 그러한 기쁨을 얻으려고 청소년들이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쁨은 길어온 물과 같아서 다 마시고 나면 텅 비어버리고 맙니다. 이러한 요소에서 기쁨이 안 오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 기쁨은 항상 계속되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길어온 물처럼 마시고 나면 그 다음에는 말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쁨은 마치 바닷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조난당한 사람이 목이 마르다고 해서 바닷물을 마시면 안 됩니다. 바닷물을 마시고 나면은 나중에 소금기가 목에 꽉 들어붙어서 더 갈급해집니다. 나중에는 배가 남산만치 되도록 바닷물을 마시고는 죽게 된 것입니다. 아무리 마셔도 마셔도 갈증이 해소되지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에서 얻는 기쁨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기쁨을 얻으면 그 기쁨이 마를 때는 그 마음속에 더 깊은 공허가 꽉 들어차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레미야는 분명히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2장 13절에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아무리 아무리 물을 저축하기 위해서 웅덩이를 파도 그곳에서는 물이 저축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세상적인 돈이나 지위나 명예나 권력이나 인기나 소원 성취를 해도 일시적이지 그 다음에는 바짝 말라버리는 것입니다. 스포츠나 예술이나 음악도 그때뿐이지 그 다음에는 바짝 말라버립니다. 음식물을 먹은 기쁨이나 알코올 중독이나 세속적인 쾌락이나 이런 것은 순간적으로 있는 것 같지만은 결국에는 물을 저축지 못하는 터진 눈물입니다. 아무리 물을 갖다 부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란 말처럼 이러한 기쁨은 그 순간적인 것뿐이고 그 이외에는 더 깊은 환멸과 공허와 갈급함과 슬픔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노벨 문학상을 탄 헤밍웨이의 유서가 언제나 기억이 납니다. 그는 지위도 있고 명예도 있고 돈도 있고 세상 사람들의 추앙도 받았습니다. 세상에서 기뻐할 수 있는 모든 요소를 다 가지고 있는 분이었습니다. 지금도 그의 작품은 영화화되어서 온 세계 구석구석에 방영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멕시코에 내려가서 사냥총으로 자살했습니다. 자살할 때 그의 남겨놓은 유서는 이러합니다. 나는 전류의 흐름이 그쳐버리고 필라멘트가 끊어져 버린 텅 빈 전구처럼 너무나 적막하고 고독하고 외로워서 자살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왜 그렇게 고독할 수 있습니까? 지위도 명예도 돈도 인기도 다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그렇게 자살할 정도로 고독했다는 것은 세상적인 모든 기쁨의 근원은 취하면 취할수록 더 깊은 허무와 고독을 남겨놓는 것을 여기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로부터 얻는 기쁨은 이러한 세상적인 기쁨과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자체가 기쁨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시편 16편 11절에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주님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기쁨이, 하나님 자신이 바로 기쁨인 것입니다. 시편 4편 7절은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나이다. 아주 추수를 많이 해서 곡식이 풍성하고 포도주가 넘칠 때의 그 기쁨보다도 주님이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더하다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케 하려며. 우리 하나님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기쁨으로 채워주기를 원합니다. 여기에 인간의 기쁨이 아닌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2절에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세상 기쁨은 세월이 흘러가면 사라지지만은 주님이 주신 기쁨은 우리 마음속에 있어 빼앗을 자가 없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3절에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저희로 내 기쁨을 저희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주님의 기쁨으로 우리 마음속에 충만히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자체가 기쁨이므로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과 함께 살 때 길어온 기쁨이 아니라 기쁨의 샘을 가슴에 안고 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의 어둡고 침침한 지하 감옥에 갇힌 바울이 그가 에베소 교인들에게 편지할 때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가 기뻐할 요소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는 세상과 두절된 감옥에서 외롭고 고달팠습니다. 햇빛을 보지 못하니 항상 온몸이 습기 차고 답답했습니다. 충분한 영양을 얻지 못하니 영양실조로 여러 가지 육신의 고통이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밤이나 낮이나 캄캄하게 어두우니 밤인지 낮인지 분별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조그마한 촛불을 켜놓고 양발과 양손이 쇠고랑이에 처했는데도 불구하고 바깥에서 자유롭게 사는 사람들을 향하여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것은 바울 자체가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쓴 것입니다. 어떻게 그가 기뻐할 수 있습니까? 그 마음속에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셨으므로 기쁨의 샘물이 그 속에 있었습니다. 기쁨의 샘물을 퍼마셔도 퍼마셔도 샘은 자꾸 솟아오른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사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기쁨은 이 세상 어떠한 기쁨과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라고 명령을 한 것은 기뻐할 수 있는 원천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기뻐할 이유도 주지 않고 기뻐하라고 한다면 그거는 무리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기뻐할 수 있는 원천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기뻐하려고 마음에 결심을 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 얼마든지 기쁨의 샘물은 우리 속에서 솟아오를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둘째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모든 염려, 근심, 불안, 초조, 절망 속에 사는 시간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그 많은 시간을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지 않습니다. 하루 중에도 많은 짜투리 시간이 나오는데 그 짜투리 시간을 우리가 취해서 기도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항상 기도하라고 말하십니다. 마음에 늘 기도하는 태도를 갖고 짜투리 시간이 나올 때마다 그것을 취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요 교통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대화하고 교통할 수 있다는 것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시고 전지전능 무소부지하신 하나님과 우리가 대화할 수 있다는 것은 기막힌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배로운 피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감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피공로 때문에 우린 그래도 하나님께 담대히 나가서 기도하고 또 우리 기도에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게 되는 것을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계속 기도하고 대화하면 할수록 하나님과 친해지는 것입니다. 사람이 대화가 많으면 친해지고 대화가 소원해지면 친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과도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면 하나님께 가까워지고 기도를 등한히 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친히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와 가까이 계시기를 원하시는지 기도하라. 해도 좋고 안 해도 좋다가 아닙니다. 기도하라. 하나님의 명령이신 것입니다. 기도는 여러분 청소하는 기계와 같습니다. 집에 들어갈 때 집안이 청소되지 아니하고 먼지와 빨래거리가 산적되어 있으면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 기도는 청소하는 기계와 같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모든 죄악과 세속이 다 청소됩니다. 우리의 속에 들어와 있던 모든 귀신들이 다 청소됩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 청소하지 않은 집과 같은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매일매일 집안을 깨끗이 청소하는 사람과 같은 것입니다.
청소하고 잘 정돈된 집은 얼마나 좋습니까? 기도해서 청소가 되고 심신이 잘 정돈되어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러므로 기도는 여러분과 나로 언제나 깨끗하고 정돈되고 청소되게 만드는 위대한 힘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은 사람이 그 마음속에 믿음이 안 생겨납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속에 주어지는 것인데 기도를 통하여 성령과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기도를 많이 하면 할수록 성령이 충만해집니다. 적게 하면 적게 할수록 성령이 덜 충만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기도를 많이 해서 성령 충만함으로 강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가 뭐 항상 그렇게 기도할 것이 있습니까? 그렇게 묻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여러분, 성막 기도는 여러분의 기도 생활에 크나큰 힘을 주십니다. 저는 매일매일 적어도 3번 이상 성막 기도를 합니다. 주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낼 때 광야에서 예배 처소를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성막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나와서 그 성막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드리고 제사장이 안 들어가서 섬겼는데 오늘날 우리들은 모두 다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직접 성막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성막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장 좋은 기도의 모범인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성막뜰에 들어가서 그 놋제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십자가 앞에서 우리 주님을 감사하고 우리 주님을 찬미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보혈을 흘려서 죄 사해 주시고 세속에서 건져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복을 주시고 영생을 주셨으니 보혈을 통해서 주님을 예배하고 찬송해야 됩니다. 성막뜰에 좀 더 들어가면 물두멍이 있는데 물두멍 앞에서 우리를 정결케 씻어서 거룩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물두멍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고 진실하게 되고 충성스럽게 되고 거룩하게 되고 용서와 사랑, 온유와 겸손, 그리고 분수대로 얻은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간절히 늘 간구해야 됩니다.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의와 진리와 거룩하게 지음을 받은 새 사람을 입게 해달라고 우리는 물두멍 앞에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는 당당하게 제사장으로서 성전 속으로 들어가면 성전 속 왼쪽의 우리 일곱 금촉대 앞에서 성령님을 예배하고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영이요, 그리스도 영인 성령, 지혜의 영, 총명의 영, 모략의 영, 재능의 영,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영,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 일곱 영입니다. 일곱 영이 성전의 안을 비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일곱 영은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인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합니다. 그리고 성령을 찬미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항상 우리와 같이 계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기를 우리가 간구합니다. 성령이 역사해 주시죠. 그 다음 오른편에 떡상이 있는데 이 진설병은 매일마다 뜨끈뜨끈한 새로운 떡을 갖다가 진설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주의 말씀을 사모하게 해주시옵소서, 사랑하게 해주시옵소서, 읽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게 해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감사하며 주의 말씀을 잘 가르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휘장 앞에서는 우리 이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향대가 있습니다. 그 향대에 우리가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참 드리고, 그 다음 성막 휘장 안을 통해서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가면 바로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갑니다. 그곳에 법궤 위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뿌린 피가 있습니다. 신약의 피입니다. 새 언약의 피입니다. 이 법궤 위에 뿌린 피를 통해서 우리는 영원히 죄가 용서받고 영원히 의롭다함을 얻게 되고 영원히 구원을 얻게 되고 영원히 은혜와 사랑을 얻게 되고 영원한 부활의 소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새 언약의 참약이 된 것을 너무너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미하는 기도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좌 앞에 나왔으니 그 이후로 우리는 모든 우리의 소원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기도는 여러분 빨리 하면 10분 내에 할 수 있고 좀 더 길게 하면 30분 동안 할 수 있고 더 길게 하면 1시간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막 기도를 무장으로 삼고 우리 짜투리 시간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나가서 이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이 크게 기뻐하시고 여러분에게 영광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저는 항상 이 성막 기도를 통해서 저희 기도 생활을 살찌고 기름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는 범사에 감사라고 말하십니다. 인간은 참으로 감사에 인색합니다. 보통 사람은 은혜를 잊어버리고 악한 사람은 은혜를 원수로 갚고 훌륭한 사람만이 은혜를 감사로 갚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번은 열 문둥이가 지나가는 것을 보고 열 문둥이를 다 고쳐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열 문둥이 중에 아홉 문둥이는 고침받고도 고맙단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가버렸습니다. 그 중에 오직 사마리아인 한 사람이 자기 문둥병이 나은 것을 보고 고함치고 와서 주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고친 사람은 10명이 아닌가? 그런데 9명은 어디 가고 이 사마리아인 한 사람만 내게 와서 감사하게 인사를 하냐? 주님이 탄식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너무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푼 사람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우리의 삶 속에 십자가의 은혜를 늘 감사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십자가의 은혜를 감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쓰고 오셔서 이 땅에서 온갖 고초 다 겪으시고, 그리고 우리 대신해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올라가 몸을 찢기고 피를 흘리고 온갖 수치와 곤욕을 다 당하시고 지옥불의 고통을 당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건져주셨으니 어찌 감사할 일이 아닌 것입니까? 어찌 이러한 은혜를 생각하고도 감사하지 않고 지날 수가 있겠습니까? 매일매일 우리 가슴에 사무치는 감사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축복받았을 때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옥합을 깨뜨릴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마리아를 보십시오. 그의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었다가 예수님이 오셔서 나흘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그 결과로 마리아가 너무너무 고맙게 느껴 예수님이 자기 집에 왔을 때 제자들과 한 방에 같이 있는데 그는 농장에서 비단에 산 옥합을 내어서 그것을 예수님에게 가져와 문지방에 때려서 옥합을 깨뜨려 그 기름으로 예수님의 머리와 온 발을 씻고 자기 머리채로 예수님의 발을 닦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녀가 시집갈 때 반드시 옥합에 기름을 가져와야 됩니다. 이것이 결혼 지참물입니다. 이것을 많이 가져가면 칭찬을 받고 적게 가져가면 멸시를 당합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이 옥합을 깨뜨려서 기름을 그리스도의 머리와 발에 부은 것은 자기의 일생을 그리스도 앞에 쏟아버렸습니다. 그는 시집 가려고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옥합을 깨뜨려버리기 때문에 그것을 다시 기름을 모은다는 것은 너무나 힘이 드는 일인 것입니다. 자기 일생을 주님 발 앞에 던졌습니다. 여러분, 기름을 발에 붓고 그 머리채로서 발을 닦으니까 기름이 온 방에 냄새가 가득하고 그는 머리가 산발이 되고 기름이 온 얼굴에 뚝뚝 흘렀습니다. 그것을 보고 가룟 유다가 화를 냈습니다. 이 어찐 낭비인고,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었으면 좋았겠다. 그때 예수께서 가룟 유다를 꾸짖으셨습니다. 그 여자를 꾸짖지 말라. 그대로 주라. 그는 내게 참으로 좋은 일을 했다. 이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이 여자의 행한 것이 온 천하에 전파되라고 말한 것입니다. 주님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이 마리아에게 크게 감동을 하셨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하는 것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으로 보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고난당할 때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난이 우리 영혼의 때를 벗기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반드시 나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좋은 생활, 편안한 생활만 하면 우리의 몸과 마음에 세상 때가 묻습니다. 그러나 고난이 다가오면 우리는 회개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생각하게 되고 통회하고 자복하게 되어서 우리의 영육간의 때를 벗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우리를 깨끗하고 정결하게 하는 요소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고난이 우리에게 나쁜 것은 아닌 것입니다. 고난 때 우리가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고난이 억센 신앙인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고난 당해야 신앙이 강해지지. 시험과 환난을 통하지 않은 그런 믿음이란 음지에서 자란 채소 같아서 햇빛이 비치면 곧 시들어버립니다. 억센 고난을 통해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고 굳센 믿음으로 굳굳이 이겨나온 그런 신앙은 동남풍이 불고 서북풍이 불어도 까딱하지 않습니다. 이런 억센 신앙이 하나님의 사업을 양어깨에 걸머쥐고 나갈 수가 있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후퇴하지 않고 전진한 신앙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난이 교만을 깨뜨리고 겸손하게 합니다. 우리가 끝없이 교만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이 와서 우리를 계속해서 때리면 그 고난 때문에 자기 자신이 깨어지고 겸손하게 낮아져서 항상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이 이해심 깊고 동정심 깊은 인간을 만듭니다. 내가 고난 당해봐요. 다른 고난 당하는 사람에게 깊이 이해하고 동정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돕는 손길을 베풀 수가 있습니다. 고난을 전혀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고난 당하는 사람을 알 수가 없습니다. 요사이 젊은이처럼 6.25 사변 때 먹을 것이 없어서 우리는 배가 고팠다 하니까 라면 사먹지 왜 배가 고팠냐고 합니다. 요사이 젊은이들은 가장 가난한 사람은 라면 사 먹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때 라면이 어디 있으며 라면 살 돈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6.25를 체험하지 보지 않은 사람은 그러한 사건을 모르기 때문에 배고픔에 대한 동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일이 실패했을 때 우리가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공할 때만 감사하지 말고 일이 안 될 때 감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잘 아는 친구 고목사님이 백년도에 집회를 가려고 하다가 10,000원이 돼가지고서 경찰관에게 끌려 나왔어요. 그 배를 못탄 것이 몹시 괴롭고 분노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날부터 집회가 있어야 된다. 그 배를 못 탔습니다. 그러나 그 한밤중에 배는 백년도에 가다가 침몰해서 다 죽고 말았습니다. 만일 고 목사님이 그 배에서 경찰관에게 끌려 내려오지 않았었으면 죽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지금도 살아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그 배를 못탄 것이 오히려 나중에 크게 감사할 수 있는 한 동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반드시 일이 성사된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일이 성사 안 되는 것이 결말에 가서 좋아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좋은 일에만 감사하지 말고 어려운 일에도 감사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기입니다. 구라파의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구하여 조그마한 범선을 타고 구사일생으로 대서양을 건너 미국 동부에 도착하여 풍토병과 인디안의 습격으로 많은 생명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힘껏 애써서 농사를 지어 가을에 추수한 것으로 하나님께 감사 제사를 드린 기원인 것입니다. 미국이 오늘날 왜 300년 이내에 이렇게 창대한 나라가 되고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가 되었습니까? 그 나라를 세운 조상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무서운 역경을 통하면서도 하나님께 깊이 감사의 제사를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국가적으로 미국은 언제나 추수감사절기를 정하고 그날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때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납니다. 시편 50편 23절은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입술에서 원망과 불평을 제하고 우리의 삶 속에 끊임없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성경에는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오늘 우리 감사절기에 이 하나님의 뜻을 마음속에 깊이 생각하고 우리는 새로운 마음의 결심과 각오로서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기로 새로 한 번 더 마음을 다짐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연약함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기뻐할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려면 기도할 수 있는 시간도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찾아보면 감사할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뻐하지 않고 늘 원망, 불평, 탄식하고 슬퍼하며 기도하지 않고 늘 세속적인 것을 생각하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내 아버지 늘 불평하고 없는 것만 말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 우리는 이 모든 죄를 다 회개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내 아버지 하나님, 이 감사절기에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이 새로워져서 하나님 말씀대로 명령에 순종하고 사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최소한 우리의 삶의 기초적인 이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우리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